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애드온은 배낭 애드온하고 그리고 채굴할 때 도움되는 이제 헬멧 애드온이 있었고 한번 갖고 와봤어요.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일단 가죽을 꺼내도록 할게요. 참고로 실험적인 게임 플레이 꼭 켜주셔야 돼요. 그리고 금도 필요합니다. 헬멧이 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금이 필요해요. 그리고 redstone redstone 그리고 횃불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이렇게 딱 네 가지 재료면 가방과 그리고 헬멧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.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채굴용 헬멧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한 뒤에 redstone 뿔 해주면 헬멧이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가죽 여덟 개를 상자 만들듯이 하면 배낭이 완성이 됩니다. 간단하죠? 이걸 장착하거나 할 수는 없는 것 같네요. 어, 자, 얘를 한번 내려두면 어후, 뭐야, 장착이 됐어. 얘도 마찬가지인가? 아닌데, 얘는 다, 다른 건가? 좀 내려가도록 할게요. 어, 이거 헬멧이 분명, 분명 이렇게 하면 된다고 돼 있었거든요? 근데 안 되네. 어, 안 되네요. 왜지? <laughs> 왜, 왜 안 되지? 어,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까 그게. 왜냐하면 오른쪽 클릭하고 있으면 원래 그냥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얘를 들고 오른쪽 클릭하면 느려져요. 이렇게, 이렇게 느려져요. <laughs> 근데 밝아져야 되는데 안 밝아져요. 이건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이건 어, 베타가 아닌 버전에서 될지 안 될지 모르기 때문에 <laughs> 넘어가도록 할게요. 어, 이거 벗는 방법이 있네요. 이렇게 하고 시프트하고 어, 시프트 한 상태에서 점프를 하면 벗어집니다. 어, 찾았다. <laughs> 시프트 한 상태에서 점프를 하면 벗어집니다. 이렇게 하고 좀 시프트 하면서 뒤로 가야 돼요. 어, <laughs> 여기서 열어갖고 할 수 있나 본데요? 근데 원래 여기에 그게 있었는데 얘를 놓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어, 생겨났다. 오, 오, 어, 됐다, 됐다. 아, 아. 이렇게 하면 이제 안 열려. <laughs> 어, 분명 됐었는데 왜 안 되지? 아, 아, 어, 음. 암튼 <laughs> 이상, 이상했고요. 이게 되, 되긴 되네요. 어, 되긴 돼. 거기다 entity만 다 제거하지 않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게 막 따로 인벤토리 차지하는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러고 이러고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고 그리고 다시 메고 이러기에는 아주 좋은 역할이 될 것 같아요. 이상 이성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